윤석열 대통령은 사실 지금 행정부 통제도 지금 쉽지 않은 상황이에요. 자, 그럼 고위층 인사권만 갖고 있는데 그 고위층도 국회에 인준을 받아야 되는 걸 할 수가 없잖아요. 총리를 합니까? 대법원. 지금 대법원장 지난번 했다가 인준 부결됐잖아요. 그렇게 보면 대통령 권력은 계속 내려온 겁니다. 지금 우리가 습관적으로 제왕적 대통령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비상계엄을 선포해도 국회에서 해제할 수 있고 다 이렇게 돼.
그게,
왜 이 소선거구제에서 그 선거구제를 안 바꾸면서 야당 대표가 제왕적 야당 대표란 말은 안 하느냐 이거예요.
국민의힘에서 다음으로 꺼낸 카드가 개헌인데요. 당 차원의 개헌특위를 구성해서 논의를 시작하겠다는 뜻을 밝히기도 했고요. 그럼 이 여당의 개헌론 띄우기 전략은 어떻게 보시나요?
뭐 개헌론이라는 게 뭐 늘 <clears throat> 불리한 측에서 항상 얘기하는 거고 대통령 곧 되려고 하는 데서는 안 받아들이는 거니까 그게 반복되겠죠.
아, 불리한 측에서.
개헌은 뭐 <clears throat> 지금 권한대행의 권한대행인데 그분이 뭐 헌법 공포권도 없을 테니까 대선 전에 개헌이라고 하는 거는 뭐 이미 그런 분들도 있는데 그건 물 건너간 것 같고, 지금 제일 빠른 개헌이 다음 대통령이 이번 선거 과정에서 약속을 하고 그 대통령이 헌법 바꿔서 2028년에 뭐 총선하고 대선하고 있으니까 임기 3년만 하고, 3년이라고 하는 거는 어쨌든 그 오세훈 시장도 제안을 했고 국민의힘도 검토하고, 그러니까 이게 약간 이 상처를 치유하는 과도적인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 거니까 그렇게 하자. 근데 국민의힘에서는 나름대로 이제 그 승부수예요. 왜냐하면 3년이라고 하는 시간은 야당이 압도적 의석을 갖고 있는 속에서 3년 대통령이라고 하는 건 자칫하면 대통령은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윤 대통령 봐서 알다시피. 다만 이제 변수는 그렇게 해서 국민의힘 대통령이 이번 조기 대선에서 승리한다면 야당도 저는 분열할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왜냐하면 굉장히 오랫동안 친명체제로 그냥 문제가 있지만 이걸 그냥 눌러놓고 좀 온 거기 때문에 그런데 졌다. 사실은 일각에서 나오지 않겠어요. 2심에서 만일에 그
유죄가 나올 경우.
유죄가, 그러니까 당선 무효형이 또 나오면 후보 교체로 나올 거 아닙니까? 후보 교체라도 나오고 이건 대통령 자격이 출마 자격이 사실상 없는 거다. 시간이 없어 대법원이 판결을 못하는, 결론이 안 난 거지 없는 거다. 그러면 이 대통령이 이재명 대통령이 됐을 때 5년 동안 뭘 하겠냐, 이거에 대한 우려가 있는 거다. 차라리 그 누가 이제 그 이재명 대표 가까운 분이 가서 사실은 지금 이 상태에 당신이 양보를 하면 민주당이 승리할 가능성이 거의 90% 이상이다.
그러면 그 뒤에 이게 당신 무슨 내란죄를 지은 거냐, 외환죄를 지은 거냐. 사면복권도 기대해 볼 수 있는 거다. 근데 이거 만일에 나가갖고 지면 이건 민주당 그냥 완전히 분열이다. 이렇게도 될 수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런 이제 합리적인 생각이고 후보 교체로는 그건 뭐, 지금까지 해온 걸로 보면 선거 지고 국회의원 선거, 보궐선거 나가고 당대표 나가고 뭐 권한대행까지도 탄핵을 하고 지금까지 이러는 걸로 보면
근데 과연 그 토양에서 교체가? 예. 설령 무효형이 나올지언정.
그냥 가겠죠. 그 무죄추정의 원칙이라고 얘기하면서 그 당이 언제부터 이렇게 무죄추정의 원칙을 얘기했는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이제 갈 거라고 좀 봐요.
예.
그래서 나는 저 상태가 돼서 그 개헌론은 이제 뭐 별로 민주당이 이재명 대표가 되면
지금도 뜨끔미지근해요.
개헌과 선거제도가 없을 것 같고, 국민의힘이 이기면 국민의힘은 지금 의석이 압도적으로 지금 부족한 상황에서라도 뭘 하려면 정계 개편 시도라든가 여러 가지 뭐 개헌이나 선거제도를 해야 되니까 국민의힘 뭐 조기 대선이 오고 국민의힘 후보가 대통령이 되는 상황이라면 대선 전 개헌은 어렵겠지만 대선 후 개헌은 대단히 현실적일 거다.
예. 예.
왜? 2028년에 제 임기를 땡기는 개헌을 한다고 해도 의석수의 변동이 뭐 있거나 야당의 도움을 받아야지 뭐라도 할 거 아닙니까? 3년 동안 대통령 됐는데 아무것도 못하고 끝나면 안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면에서도 그 가능성은 좀 있다고 봐야죠.
저는 박성민 대표님을 모셔서 좋은 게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어서예요. 대통령의 순환사를 끊임없이 문제 삼으면서 끊임없는 대통령 순환사에 사실 정점을 찍지 않았으니까 현직 대통령의 구속이라니요.
그렇죠. 예.
어디 이런 비극이 있습니까? 순환사라는 말로도 부족한 정말 초비극적인 상황인 건데 이것이 결국에는 지금 헌법에 문제가 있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지적을 하면서 개헌론에 불을 지피고 있어요. 헌법의 어떤 부분이 지금 같은 대통령의 이런 비극사를 만드는 겁니까?
이거 무책임한 얘기라고 봐요. 헌법의 문제라고 보는 사람. 지금 한국 정치가 이 난리가 난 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일단 대통령제가 갖고 있는 약점이 있어요. 대통령제는 그 자체로 사람이 제도인 제도이기 때문에 불완전한 제도예요.
사람의 제도인 제도다.
예. 두 번째, 5년 단임제가 갖고 있는 약점이 있어요. 세 번째는 소선구제에 의한 양당제 때문에 생기는 폐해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헌법 운영의 경직성 때문에 생기는 문제가 있고, 다섯 번째는 대통령 캐릭터입니다. 자, 대통령 캐릭터부터 얘기를 하면 모든 대통령이 87년 이후 지금까지 이 헌법하에, 이 제도하에 소선구제부터 이 소선구제와 이 제도, 5년 단임제 제도하에 대통령을 했는데 비상계엄은 생각도 못했어요.
그러니까 일단 민주적 리더십은 왜 중요하냐면 제가 이제 이 얘기를 계속 하는데 외국에 LA에서 큰 불이 났어요. 적절한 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우리는 그냥 뭐 LA에서 뭐 불이 나든 또 일본에 지진이 나든 그렇게 그닥 우리가 이렇게 현실감 있게 느끼.
현실감 있게 느껴지지, 피부를 안.
왜냐하면 몰입할 수가 없잖아요.
예.
근데 만일에 거기에 뭐 한 100, 한 50년쯤 된 레스토랑이 불타 없어졌다. 거기 사는 LA 사람들은 상실감이 대단할 거 아닙니까? 그 추억이 거기 있는 건데. 그럼 타버린 게 건물이 아니라 추억이 타버린 거 아닙니까? 이 얘기를 제가 왜 드리냐면 90년대 삼김 시대에 이 헌법하에서 이 제도하에서 민주주의가 작동한 거는 야당에 대한 존중, 헌법기관에 대한 존중이 왜 있습니까? 의회에서 성장한 분들이기 때문에 이거를 깽판을 칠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성장한 곳이니까. 근데 윤석열 대통령, 이재명 대표나 뭐 이런 분들은 여기서 성장한 분이 아니잖아요.
원외에서 성장했네.
그러니까 국회라고 하는 의회 제도라는 거에 대한 감정이 없다니까. 이건 그냥 자기들이 바깥에서 보면 범죄 집단들이 있는 거고 기득권 집단인 거.
오히려 경멸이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캐릭터의 문제는 민주적 리더십은 정치적 경험이 있고 여기서 성장한 사람들일수록 애정이 있는 거예요. 솔로몬의 어머니가 그 애를 그 반 자르지 말고 조라고 한 건 진짜 엄마니까 그런 거죠. 애정이 있으니까. 자, 그런 게 첫 번째고, 헌법 운영상의 문제는 우리나라 현행 헌법도요. 예를 들면 국회의원 선거가 민주당이 압승을 했다. 그러면 대통령 야당 대표 만나서 아, 이거 선거 결과 민심이 이렇게 된 거니까 국무총리를 추천해 주시면 제가 그분을 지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운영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예요. 야당 의원도 입각시킬 수 있는 거고, 그거는 현행 제도에서도 얼마든지, 그리고 뭐 탄핵이든 거부권이든, 아니 청문회를 딱 했는데 청문회의 장관은 국무위원들은 그냥 임명해도 됩니다. 청문회를 뭐 했든 안 했든, 뭐 적격 부적격이든 청문 보고서를 채택했든 안 했든 그건 할 수 있지만, 옛날 대통령들은 그것을 받아들이잖아요. 국회가 그렇게 했으니까 그건 존중해 다른 분을 찾아보겠다. 또 뭐 해임 건의안, 해임 건의안은 말 그대로 해임을 건의할 뿐이지만 그래도 받아들였죠. 옛날 대통령들은 받아들인 거예요. 국회가 그렇게 했으니 존중한 거죠.
각자 존중했죠.
자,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그런 거예요.
건의로 끝냈고.
근데 가장 큰 문제는 저는 소선구제의 양당제라고 봅니다. 왜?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제왕적 대통령제 아니라고 하는 게 저의 판단이에요. 제왕적 야당 대표가 있지. 핵심은 뭡니까? 대통령이 총재직을 그만두고 난 뒤부터는 총선에 개입을 할 수가 없어요. 공천개입권이 없잖아요. 삼김이 90년대까지만 해도 다 했잖아요. 그건 총재니까. 근데 지금은 총재가 아니잖아요.
분리게 돼야죠.
그래서 공천개입부터 그걸로 다 박근혜 대통령 사법 처리가 되고 그랬잖아요. 야당 대표는 정말 엄청난 권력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공천에.
다 개입해도 되죠.
자, 그러니까 이 문제가 제왕적 야당 대표가 있지 제왕적 대통령이 있는 게 아닌데 정치가 망가진데 이 얘기를 안 하고 자꾸만 대통령제만 얘기를 한다. 저는 개헌하지 말자는 얘기가 아니에요. 개헌해서 고칠 게 굉장히 많고, 그렇지만 이 선거제도에서 이 협치가 가능한 다당제를 하지 않으면 지금 이 공천권을 그냥 지난번 총선 때 봤잖아요.
나는
민주당에서 공천이 어떻게 진행되는가.
그 제왕적 야당 대표가 만들어지는 가장 큰 진짜 근본 이유는 소선구제다.
공천권이잖아요. 소선구제도 있지만 대통령이 소선구제 하에서도 90년대까지는 공천권을 갖고 있었고 다 노골적으로 했잖아요. 선거 개입을. 근데 지금은 그렇게 못하는 상황에 되다 보니까 그것도 지금은 간접적으로 하는데 그게 뭐 계속 뭐 박근혜 대통령과 김무성 대표 시절도 그랬고 계속 충돌이 났잖아요. 그러니까 물론 문재인 대통령 때 2020년 총선 때는 뭐 대통령이 공개적으로 노골적으로 뭐 물밑에서는 했겠지만 그렇게 지난번에 요 2024년에는 대통령하고 한동훈 비대위원장 간의 충돌이 아주 심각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문제를 우리가 어떤 제도에 대해서 얘기할 때 편견을 가지고, 제가 그때도 말했지만 박정희, 전두환 두 대통령은 제왕적이 아니라 제왕이었다고. 시진핑이나 푸틴이나 김정은 똑같은 권력을 누렸어요. 6개를 완전히 장악하고 있었어요. 행정부, 권력기관, 집권당, 국회 통제, 사법부 통제, 언론 통제. 자, 민주화되고 나서 노태우, 김영삼, 김대중 세 대통령은 제왕적입니다. 세 개는 여전히 장악하고 있고 세 개는 상실했어요. 세 개 장악하고 있는 건 행정부, 권력기관, 집권당. 그때까지는 집권당 총재잖아요. 상실한 건 국회 통제 안 되고 사법부 통제 안 되고 언론 통제 안 되고. 근데 2000년 이후에 노무현 대통령은 당정 분리 선언했어요. 난 더 이상 총재 아니니까 집권당 대표도 직접 선거로 뽑으세요. 그 정동영 의장, 이부영 의장, 김근태 의장 다 선거로 뽑힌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때부터 노무현 대통령, 이명박, 박근혜, 문재인까지는 대통령과 당대표 간의 긴장이 있잖아요. 그 우리 박근혜 대통령, 김무성, 이번에 뭐 윤석열 대통령, 이준석, 윤석열, 한동훈 봤잖아요. 자, 그렇게 해서 오다가 윤 대통령은 직권남용 수사를 많이 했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은 사실은 지금 행정부 통제도 지금 쉽지 않은 상황이에요. 자, 그럼 고위층 인사권만 갖고 있는데 그 고위층도 국회에 인준을 받아야 되는 건 할 수가 없잖아요. 총리를 합니까? 대법원. 지금 대법원장 지난번 했다가 인준 부결됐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렇게 보면 대통령 권력은 계속 내려온 겁니다. 지금 우리가 습관적으로 제왕적 대통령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뭔가 헌법에 문제 있는 것 같고, 그렇게,
비상계엄을 선포해도 국회에서 해제할 수 있고 다 이렇게 돼. 왜 이 소선구제에서 그 선거구제를 안 바꾸면서 야당 대표가 제왕적 야당 대표란 말은 안 하느냐 이거예요. 저는 그게 더 핵심이기 때문에 다당제로 가는 데 있어서 개헌을 할 거면 개헌과 선거, 1987년 개헌과 88년 소선구제로의 그 선거제도, 요 그 세트거든요. 그러니까 개헌과 선거제도를 바꿔야 되고 저한테 뭐라도 먼저 바꿔야 되는 게 뭐냐 그러면 저는 선거제도라고 봐요. 당장 내년 지방선거도 그 광역단체나 기초단체 결선투표라도 도입하면 제3당이 생길 공간이 생기죠. 뭐 저는 20년 동안 계속 중선거구제 얘기를 해왔던 사람이니까.
지금 우리나라 정계가 토네이도에 휩쓸리듯 지금 휩쓸리고 있는데 정작 태풍의 눈은 제왕적 대통령제가 아니라 소선구제다.
저는 그렇게 봐요.
거기에 있다.
이거는 뭐, 예.
태풍의 눈은 소선구제다라는 말씀이십니다.
그건 저는 일관된 걸 지금 20년 이상을 계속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한국 정치의 극단화가 될 거고, 제가 이건 뭐 글도 많이 쓰고 뭐 계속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뭐 일관되게 그렇게 얘기합니다.
예. 알겠습니다.